사월 이십삼일 담임 목사님의 기도로 튀르키예 그리스 성지순례 여정이 시작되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성지순례팀은 사월 이십사일 새벽 한 시 이십 분에 비행기에 탑승했으며 열 시간의 비행을 마친 성지순례팀은 일출을 바라보며 환승지인 카타르 도하에 잠시 머물렀다. 인천공항에서 만 킬로미터를 날아와 이스탄불에 도착한 성지순례팀은 쉴 시간도 없이 지친 몸을 이끌고 곧바로 이스탄불의 중심지로 이동했다. 가장 먼저 사람들로 가득한 그랜드 바자르를 지나 현재 이슬람 사원으로 변해버린 성 소피아 성당을 방문했다. 이곳에는 아기 예수 벽화뿐만 아니라 다양한 프레스코화의 흔적이 조금씩 남아있었다. 그렇게 성지순례팀은 길고 길었던 둘째 날 여정을 마치고 숙소로 이동했다. 사월 이십오일 성지순례팀은 새벽 세 시에 기상하여 이스탄불 공항으로 향했다. 성지순례팀은 튀르키예의 중앙에 위치한 카이세리까지 국내선으로 이동한 뒤 과거 화산 활동으로 화산재가 덮였던 갑바도기아를 찾아갔다. 이곳에는 과거 박해를 피하면서 끝까지 신앙을 지키려던 믿음의 선조들이 생활한 곳이 있었다. 첫 번째 장소는 바로 괴레메 석굴교회다. 화산재로 덮인 특수 환경을 활용한 믿음의 선조들은 지상 동굴을 만들어 믿음의 삶을 지켜왔다. 두 번째 장소는 데린구유 지하도시다. 지하 십일 층까지 있는 이곳에는 무려 이만여 명의 그리스도인이 핍박을 피해 함께 살았다고 한다. 없는 게 없는 지하도시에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교회도 있었으며 그곳에서 함께 기도했다. 이때와 비교하면 오늘날 우리는 얼마나 편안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를 되돌아보게 되었다. 사월 이십육일 사도 바울의 선교 여정을 뒤따라가고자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이동했다.
비시디아 안디옥은 바울의 제일 차 선교 여행 중 가장 먼저 아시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한 선교지였다. 바울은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유대인들에게 설교했다. 너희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바로 예수시다. 이들 중에는 이 말을 믿는 자도 있었지만 반대하고 바울을 핍박하고 내쫓는 자도 있었다.
없이 자비하심 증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이후 요한계시록 수신지 중 하나인 라오디게아 교회에 가기 전에 잠깐 한적한 골로새를 방문했다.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에서 차지도 뜨겁지도 않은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의 신앙을 꾸짖었다. 물이 귀했던 라오디게아는 온천이 있는 히에라볼리와 만년설이 있는 골로새에서 물을 공급해왔다. 물은 부족했으나 부유한 도시에서 살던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을 간절히 붙잡지 않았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물을 공급받으며 사는 도시 특색에 맞춰 미지근한 신앙을 주의하라고 경고했다. 사월 이십칠일 형제 사랑을 몸소 실천함으로 칭찬받은 빌라델비아 교회를 찾아갔다. 그리고 이어서 살았다 한 이름을 가졌으나 죽었다라고 책망받던 사데교회를 방문했다. 이곳에서 성지순례팀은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빵과 주스를 먹고 마시며 애찬식을 진행했다. 이후 바울의 제삼 차 선교 여행 중 오랫동안 머물던 에베소에 방문했다. 바울은 두란노 서원에서 주의 제자들의 신앙을 훈련시킬 뿐만 아니라 열심히 복음을 전하다가 은세공업자 데메드리오의 선동으로 위험에 빠지기도 했다. 그때 선동된 사람들이 모인 연극장으로 추정되는 장소가 바로 이곳이라고 한다. 이렇게 에베소 고대 유적지 방문을 끝으로 튀르키예 성지순례 여정은 막을 내렸다. 사월 이십팔일 성지순례팀은 국경선을 넘어 그리스에 들어왔다. 사도 바울은 제이 차 선교 여행 중 드로아에서 하나님의 환상을 보고 곧바로 마게도냐로 향했다. 배를 타고 마게도냐에 도착한 바울이 처음으로 밟은 땅의 지명은 바로 네압볼리였다.
이후 바울은 빌립보를 향해 강가에 있던 루디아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풀었다. 훗날 빌립보 교회는 자주옥감 장사꾼인 루디아를 중심으로 부흥의 물결을 일으켰다. 또한 성경에는 바울이 점을 치는 귀신에게 사로잡힌 여종을 구원해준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다. 바울은 여종 주인에게 붙잡혀 이곳 장터로 끌려가 옷을 벗기고 매를 맞았으며 이곳 감옥에 갇혔다가 간수의 가정에게 복음을 전하고 구원하는 놀라운 사건을 일으켰다. 그렇게 성지순례팀은 바울의 여정을 따라 암비볼리, 아볼로니아, 데살로니가, 베레아를 지나갔다. 사월 이십구일 성지순례팀은 바울이 베레아에서 아덴으로 도망치는 뱃길을 따라 내려갔다. 바울은 그리스 신화의 성지인 올림포스 산을 바라보며 아덴으로 향했을 것이다. 아덴에 내려가던 도중 성지순례팀은 메테오라를 경유해 발람 수도원을 잠시 방문했다. 십삼 세기부터 높은 바위 꼭대기 위에 동방정교회 수도원이 스무 곳 이상 세워졌으며 은둔자나 수도자들은 개인의 믿음을 지키고자 이곳에서 평생을 보냈다고 한다. 이곳은 과거 수도자들이 도르래를 사용해서 수도원을 출입한 장소라고 한다. 이날 성지순례팀은 베레아에서 아덴까지 약 육백 킬로미터 되는 장거리를 버스로 무사히 내려왔다. 사월 삼십일 성지순례팀은 바울의 제이 차 선교 여행지인 아덴과 고린도를 방문했다. 베레아에서 아덴으로 홀로 내려온 바울은 우상이 가득한 아덴을 바라보며 분노를 일으켰다. 특히 아덴의 중앙에는 아덴의 수호신인 아테나를 숭배하는 파르테논 신전이 우뚝 솟아있었다. 그래서 바울은 날마다 우상의 도시인 아덴의 시장을 돌아다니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다. 그러던 어느 날 바울은 낯선 복음을 흥미롭게 듣던 철학자들에 붙들려 아레오바고에 올라갔으며 바울은 파르테논 신전을 바라보며 하나님은 사람의 손으로 지은 신전에 계시지 않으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라고 가르친 이후 아덴을 떠나 고린도로 향했다. 바울은 풍요의 여신인 아프로디테를 숭배하는 고린도에서 믿음의 동역자 부부와 함께 지냈다. 바울은 일 년 육 개월 동안 하나님의 위로하심에 힘입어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쳤다.
갈리오가 아가야 지방의 총독이 되던 어느 날 유대인들은 바울을 붙잡아 법정으로 끌고 갔다. 바울은 이곳에서 재판을 받았으나 총독은 유대인의 고소를 기각하고 자연스레 풀려나게 되었다. 이후 얼마 동안 고린도에 머물던 바울은 제이 차 선교여행을 마무리하고 고린도를 떠났다. 그리고 바울은 이곳 겐그리아 항구에서 머리를 깎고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배를 탔다고 한다. 오월 일일 그리스 성지순례 여정을 끝마치고 아테네 공항에서 도하행 비행기에 탑승했다. 성지순례팀은 칠박 십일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비행거리를 포함해서 이만 사천 킬로미터를 돌아다녔다. 가는 곳마다 복음의 씨를 뿌린 바울처럼 우리도 예수의 증인이 되어 담대히 살기로 다짐해본다.
성광!